안녕하십니까. 진영레일파크 부동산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진영읍 신도시 메인 상권의 원룸 통매매입니다. 매매가 칠억 오천짜리 매물을 들고 나왔습니다. 저희 명함입니다. 저희 사무실의 간단한 어, 공식반 등록 정보입니다. 지역정보부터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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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영중앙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는 원룸 건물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바로 해당 물건이 있죠. 왜 이게 좋으냐 하면은 여기 진영의 메인 상권입니다. 여기가 일 번 상권이거든요. 또 두 번째 상권. 두 번째 상권이 길지요. 여기가 세 번째 상권, 밑에 내려가면 네 번째 상권이 있습니다. 그 일 번, 일 번 메인 상권 안에 있는 원룸 건물 직이지요. 요 정도 되겠죠. 그죠? 여기가 교통정보입니다. 진출입하기 굉장히 편합니다. 여기서 나와서 요리 가지고 바로 나가버리면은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어디든. 뭐 김해도 갈 수 있고 밀양 창원도 갈 수 있고 밀양 창원 다 갈 수 있습니다. 김해, 장유 교통 진출입이 굉장히 편리하죠. 여기서 나와서 바로 여기 가서 꺾어서 이리 들어오면은 어, 해당, 물, 해당 물건의 원룸의 사진, 위층 사진을 비춰놓은 겁니다. 여기가 메인 상권이거든요. 요 메인 상권에 달린 원룸 건물입니다. 중앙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는 원룸 건물이죠. 해당 필지를 비춰놓은 겁니다. 가격정보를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연면적 기준입니다. 첫 번째 자료는 칠 점 육 육백삼십삼만 칠천 원, 그 다음에 오 점 오억에 사백삼십만 원, 칠 점 이억에 칠백만 원, 그 다음 오 점 구억에 오백오십만 원, 그 다음 오 점 사오억에 사백오십삼만 원. 이래서 이렇게 어, 유사거래가 잡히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거는 대지 면적 기준입니다. 여기 보시면 칠 점 육억에 천만 원 기준, 오 점 오억은 칠백십육만 원, 칠 점 이억은 천만 원, 그 다음 오 점 구억에 팔백만 원, 그 다음에 오 점 사오억에 칠백구십만 원 정도 잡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분께서 어, 평당 가격은 천백, 천백십구만 사천육십 원 하신답니다. 어, 이백이십일 점 오 제곱미터 육십칠 평 대지 기준입니다. 천백십구만 사천육십 원, 평당, 어, 어, 평당 천백만 원, 그래서 칠억 오천에 매매하신답니다. 매매 가격은, 어, 매매 가격은 칠억 오천, 그리고 대출금은, 어, 삼억 칠천, 그 다음에 보증금이 일억 천육백에서 음, 순수 부담금은 이억 육천사백입니다. 이 순수 자부담은 이억 육천사백입니다. 매매 세부 가격을 봤을 때, 그 다음에 매물의 월세 수익률 칠억 오천 매매 보정, 매매 가격이죠. 보증금 일억 천육백 있죠. 앞에 보시면은 보증금 일억 천육백 있죠. 어, 농협, 어, 일 년 만기 정기 예탁금 이 점 삼 퍼센트 기준으로 해서 이, 연이율이 이백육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 다음 월세 수익 한 달에 백구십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천삼백만 원. 그러면은 두 개 다 합치면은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되죠. 그러면 수익률이 삼 점 사 퍼센트입니다. 삼 점 사 퍼센트. 지금 정기 예탁금 일 년 만기가 삼 점, 이 점 삼 퍼센트거든요. 그러면은 삼 점 사 퍼센트라 여기다가 조금만 더 손을 본다면은 수익률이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왜 그러냐면 주인 세대분을 크게 쓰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원래 주인 세대분 안에도 원룸이 들어갈 수 있는데, 어, 크게 쓰고 계셔서 지금은 수익률이 조금 내려가 있습니다. 그건 조정하시면 수익률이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 물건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룸 통매매 성업 중입니다. 일 층 상가, 이 층 미투 세 개, 어, 삼 층 주인분 세대 거주하십니다. 어, 전용, 어, 대, 어, 대지 면적 이백이십 점 구 제곱미터. 그 다음 연면적 삼백오십삼 점 일팔 제곱미터, 백육 평입니다. 총 삼 층, 삼 층입니다. 입주 가능에는 협의 입주하셔야 되고 융자금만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권리금 없습니다. 도시지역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방향은 동향입니다. 지금 현재 성업 중이고 순업종, 전업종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대수 다섯 대입니다. 제이 종 일반 근린생활시설 용도지역, 도시지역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이천십육 년 구월 오일날 지어졌습니다. 구조는 일반 철근, 철근, 철골 구조입니다. 다가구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면적이 육십칠 평, 연면적 백칠 평, 이천십육 년 지어졌습니다. 삼 층입니다. 토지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 육십일 평 대지 이 종 일반 주거지역, 주거지역, 어, 주거 기타, 어, 이거는 필요 없고 소로 한면 평지 가로장방형, 그 다음에, 어, 토지 이용 계획, 어, 토지, 어, 토지 이용 계획에서 도시지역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구단위 계획구역 소로 이루, 기타 법률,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공장 설립 승인지역, 가축사육 제한지역, 상대보호구역 안에 있습니다. 상대보호구역 안에 있습니다. 여기서 중점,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걸 상대보호구역 안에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바로 옆에 중앙초등학교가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상대보호구역. 건물 정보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단독주택, 다, 다가구, 네가구, 제이 종 일반 근린생활시설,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 높이 십일 점 팔 미터, 어, 지상 삼 층, 어, 대지 면적 육십칠 평, 어, 건축 면적 서른아홉 평, 그리고 연면적 백칠 평, 용적률 산정면적 백일 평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나가구는 네가구수, 어, 오수처리에서는 하수종말 처리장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지상 삼 층 다가구 서른여섯 평을 쓰고 계시던 주입부 세대가 요거를 하나 한 세대 더 추가해서 원, 어, 원룸이나 투룸으로 개조하면은 하나로 추가되겠죠. 그 다음 이 층 서른다섯 평, 여기는 세 가구입니다. 여기 한 가구인데 한 가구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 다음에 어, 지상 일 층 일반 음식점, 여기 일반 서른두 평짜리 일반 음식점이 지금 운영, 운영 중입니다. 여기가 메인 상권 안에 있기 때문에 점포 자리도 금방금방 빠지고 금방금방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주차는, 어, 오 개 다섯 대, 허가 일자는 이천십육 년, 어, 사월 십팔일 날, 건축 상유성일은 이천십육 년 구월 오일 날 지어졌습니다. 사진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주차, 주차장을 배치하는 겁니다. 그 다음 해당 총 삼 층이 삼 계층으로 이루어져 있죠. 이렇게 삼 계층으로, 어, 건물 명칭도 다운빌입니다. 저희 명함입니다. 저희 사무실의 간단한 위치 정보입니다. 주차 정보입니다. 주차장은 별표 있는데 여기하고 여기에 주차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사 일하고 구 일 날은 차, 차를 못 대시거든요. 여기는 그러면 이쪽에 차를 주차하시고 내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걸었는데 오 분, 동산약국 앞에서 걸었는데 오 분, 그리고 농협 진영파출소 앞에서 걸어오는 데는 이, 삼 분, 그리고 농협중앙회 앞에서 걸어오는 데는 칠, 팔 분 정도 걸립니다. 이상으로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영상 오늘은, 어, 진영의 원룸 통매, 통건물 매매입니다. 이렇게 다운빌입니다. 다운빌, 다운빌 안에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출입문입니다. 그죠? 이렇게 출입문이고 여기서 이 층 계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계단. 여기가 이 층 계단이네요. 여기 이 층에 지금 방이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 이렇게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에는 주인분 세대가 거주하시거든요. 이렇게 삼백일 호가 주인분 세대입니다. 여기 인터폰 있고, 이렇게 주차장 두, 주차장, 주차 공간, 그리고 점포 두 개, 그리고 상가, 상가주택이죠. 엄밀히 말하면 이렇게 점포 두 개, 그리고 입구, 점포 두 개, 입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건물 끝까지네요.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점포 하나, 두 개. 자세한 내용은 브리핑 자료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공간도 있죠. 주차 총 네 대 될 수 있겠네요. 그죠? 이렇게. 그리고 엘피지, 아마 이거는 점포에서 쓰는 것 같습니다. 그죠?
여기가 건물 뒤에입니다. 그죠? 외벽 상태라든지 그런 거는 깔끔하죠. 전체적으로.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